안녕 소신이들. 오늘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인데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물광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물광 표현을 하는 거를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표현을 하더라도 이게 개기름처럼 보이냐, 정말 예쁜 물광으로 보이냐, 이건 진짜 한 끗 차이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몇 가지 팁들을 직접 이렇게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모공도 조금 있고 여드름 흉터도 좀 많은 편이잖아요. 이런 피부들이 물광 표현 잘못하면은 이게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어요. 저 같은 피부도 예쁘게 물광 표현할 수 있다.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각질 정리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오늘은 저는 이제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으로 갖다가 각질 정리와 보습을 동시에 해줄 거예요. 이 정도를. 여러분 다들 저 그거 대반여 필러편 보셨어요? <laughs> 그때는 진짜 리터치 계획이 없었는데 했어요. 하고 왔습니다. 리터치. 제가 결제를 총 4cc를 했는데 여기 1, 여기 1.4, 여기 0.4 이렇게 해가지고 0.6, 0.6이 남았었거든요. 근데 그걸로 옆볼 오른쪽에만 제가 이렇게 좀 많이 패여 있었어가지고 여기만 intense로 0.6 채우고 턱 끝에 조금 더 균형 맞추고 왔어요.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지금 얼굴형 너무 마음에 들어요. 굳이 이걸 바르고 이 얘기를 했네. <laughs> 빨리 이거 웃는 것만 좀 풀렸으면 좋겠다. 웃으면 얼굴이 네모가 돼요. 이거 우는 거 아니고 웃는 거임. 원래는 제가 이렇게 하고 30분 정도 있다가 그냥 미온수로 닦아내는데 지금은 좀 빨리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제가 각질 조금 많은 부위만 살짝 러빙하고 미온수로 바로 닦아줄게요. 이렇게 콧볼이나 다른 데는 괜찮은데 턱, 여기 미간 세안하고 올게요. 이렇게 미온수로 헹궈내고 왔어요. 오늘 제가 물광 피부 이거 좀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햇빛 마주보는 자리에 제가 세팅해서 앉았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조금 더 적나라하게 보일 거예요. 자, 이제 대망의 스킨케어인데 이 사실 물광 메이크업은 스킨케어부터가 시작이에요. 샵 같은 데 가면은 메이크업 하기 전에 뭐 시트팩 올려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토너나 뭐 세럼 단계 대신에 시트팩 올려줘도 돼요. 근데 저는 오늘 이 클렌징 단계에서 워시오프팩을 이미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순서대로 기초 케어를 해줄게요. 이 물광 메이크업에서 중요한 거는 또 지속력인데 이 지속력이 샵에서 하면 되게 길고 우리가 하면 되게 짧잖아요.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는 건데 핵심은 가볍게 차곡차곡 쌓아주는 거예요. 색조도 그렇고 기초도 그렇고. 얘는 이제 에스네이처에서 나온 토너인데 화해에서 1위를 했더라고요. 이게 물 토너인데 살짝 쫀쫀해요. 그리고 각질도 되게 순하게 정리를 해주면서 또 수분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물광 피부 표현할 때 기초공사용으로 딱 좋더라고요. 그 다음은 스쿠알란 세럼.
제가 다시 말하지만 수분을 아주 차곡차곡 빈틈없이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얘도 아까랑 마찬가지로 화해에서 1등한 세럼이에요. 이거는 스쿠알란이 주성분인데 이렇게 바르면서 사용감이라든지 보습감 보면은 왜 잘 팔리는지 너무 딱 알겠는? 이 보습력이 겉에만 잡히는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정말 피부에 싹 스며들면서 속건조가 잡히더라고요. 흡수도 너무 잘 되고 끈적임도 없는 편이어가지고 정말 누구한테나 호불호 없이 잘 맞을 것 같은 그런 세럼이에요. 수분 세럼. 꼼꼼하게 세럼도 끝까지 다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크림까지 발라줄 건데 진짜 크림 선택 잘해야 돼요. 크림 잘못 바르면 또 화장이 다 밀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바르는 크림은 잘 체크를 해줘야 돼요. 이거는 이제 스쿠알란 수분크림이고 아까 전에 그 세럼이랑 이제 같은 라인. 크림은 제가 이제 얼굴에다가 보통 바로 바르는데 물광 피부 표현하고 또 지속력을 높이고 싶을 때는 저는 이제 손바닥에다가 듬뿍 짠 다음에 손바닥에서 양 조절도 하고 그리고 약간 크림도 녹여주고 이런 식으로 발라주거든요. 아마 이거는 좀 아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이게 에스네이처에서 또 가장 베스트셀러고 화잘먹템으로 워낙 유명해가지고 이 크림이 이제 처음 보면은 그냥 이런 하얀 크림이거든요. 근데 발라보면은 약간 젤 타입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약간 푸딩 느낌? 뭐 끈적임이나 백탁 이런 거 1도 없고 진짜 수분이 쫀쫀하게 그냥 얼굴에 촥 밀착이 돼요. 오늘 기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물광 만드는 거잖아요. 얘만한 게 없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이 자연스러운 광 표현? 그리고 밀리는 게 없어요, 이걸 하고. 이거 말고도 또 몇 가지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제가 좀 알려드리자면은 이게 성분이 진짜 빵빵하거든요? 그 비싸다는 스쿠알란 15% 들어갔지, 뭐 히알루론산 8종 들어갔지, 판테놀 들어갔지, 진짜 뭐 좋다는 거 다 때려 넣었는데 순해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기초 바를 때 조금만 자극 있는 거 써도 막 트러블이 올라오는데 전혀 1도 그런 적이 없었다. 화해만 봐도 그 성분표 보면은 all green 등급이고 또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기 때문에 예민한 피부들 또 이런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이유 중에 가장 큰 거, 화장 잘 먹는 걸로는 진짜 얘가 최고예요. 이거 바르고 이제 뭐 선크림, 파운데이션, 뭐 쿠션 이런 거 다 종류별로 써봤거든요. 절대 안 밀려요. 보통 이렇게 물광 나는 제품들은 바르고 나서 화장을 하면은 이게 밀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얘는 이렇게 은은한 광은 내뿜으면서 메이크업을 또 촥 밀착을 시켜줘가지고 오히려 지속력까지 올려주더라고요. 아무튼 저처럼 이렇게 기초로 화장 안 밀리게 물광 메이크업 좀 살려보고 싶다, 혹은 좀 편안하게 수분 관리할 데일리 기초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거 이제 더보기란에다가 정보 넣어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해주세요. 이제 그 다음으로 중요한 피부 표현, 메이크업으로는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인데 저는 모공이나 흉터가 뽕뽕뽕뽕 뚫려있기 때문에 프라이머를 이용해가지고 살짝 메꿔줄게요. 진짜 코딱지만큼 요 정도 사용하면은 충분해요, 충분. 가장 심한 코에다가 발라가지고 퍼트려주는 거예요. 꾹 눌러가지고. 도구 많이 쓰시던데 손가락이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편하고. 콧볼이 진짜 심각해가지고 콧볼 꼭 메꿔줘요. 제가 생각했을 때 물광피부 메이크업의 핵심은 욕심을 내지 않는 건데 프라이머 바를 때 욕심내면 진짜 큰일 나요, 큰일. 여기도 심각하거든요. 여기도 깨끗한 손가락으로 양 조절. 그 다음에 이제 쿠션을 할 건데, 제가 쿠션 단계부터 물광 표현을 하려고 하면은 되게 뭐 지속력이라든지 결 표현이라든지 뭐 커버력이라든지 이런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또 쿠션으로 두껍게 깔면은 메이크업이 또 긁히잖아요. 머리카락에도 긁히거든요. 그러니까 쿠션으로 잡티까지 커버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톤만 균일하게 맞춘다 라는 식으로 얇게 한 겹 깔아줄게요. 퍼프를 중앙에다가만 이렇게 얘를 묻히는 거예요. 중앙에다가만 묻히고 손가락에다가 다 덜어내요. 손등에다가 덜고 다 덜어낸 걸로 요렇게 요렇게. 이게 진짜 좋은 게 균일하게 발리는 것도 발리고 되게 얇게 발리고, 이렇게 다 발랐으면 이제 깨끗한 퍼프 부분으로는 약간 피부 얇은 부분은 끼고 그러잖아요. 주름에 끼고 그런 거 조금 정리해줘요. 요게 지금 쿠션까지만 바른 모습이잖아요. 요 컨실러로 오늘은 잡티 커버 조금 꼼꼼하게 해줄 거예요. 제가 평소에는 그냥 펜 타입 컨실러로 하거든요. 근데 확실히 지속력은 펜 타입보다는 리퀴드가 훨씬 좋긴 하더라고요. 많다잉? 꼭 이래, 꼭. 영상 찍기 전에 업추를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붓으로 꾹꾹꾹꾹꾹 눌러주는 게 가장 커버가 잘 돼요. 그리고 제가 이것저것 되게 시도 많이 해봤는데 물광 피부 표현할 때 뭐 다른 메이크업 할 때도 다 그렇긴 하지만 피부 메이크업 제품을 내 피부톤이랑 정말 비슷한 거, 내추럴한 걸로 선택을 하는 게 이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얼굴도 되게 허옇게 둥둥 뜨면서 막 물광이 막 있고 이렇게 하면은 좀 부담스러워 보여서 제 생각에는. 그래서 저는 최대한 내추럴하고 내 피부톤에 맞는 거, 너무 밝지 않은 거 이렇게 선택을 해줘요.
여러분, 지금 카메라가 갑자기 용량이 없었는지 꺼져가지고 피니시 팩트 한 부분이 날아왔어요. 이 피니시 팩트로 그 화장을 좀 이렇게 착착 밀착을 시켜준 상태예요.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걸로 착착 눌러주고 그 다음 이제 물광을 표현해줄 아이템은 바로 요거인데 이게 진짜 꿀템이더라고요. 되게 광이 은은하게 나면서 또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이 가능해서 요거를 이렇게 솜에다가 묻혀가지고 광을 표현해야 되는 부위 있잖아요. 빛을 뿜어야 되는 그 이제 필러 가장 많이 맞는 부위이기도 하거든요. 앞볼, 광이 났을 때 어려 보이는 부위. 앞볼 연결해가지고 여기 옆볼까지 살짝 이런 식으로 광이 올라오면은 훨씬 더 고급져 보여요. 이렇게 요 밑으로는 내려가지 않게. 이게 진짜 한 끗 차이인데 요 아래까지 광이 또 넘어오면은 개기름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살짝 죽여줘야 돼. 되게 디테일하죠? 그리고 코끝, 턱도 여기서부터가 아니라 약간 턱 끝부분. 그리고 저는 턱 연결해가지고 여기까지 빛이 나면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살짝 해줘요. 여기까지. 이마는 중앙 부분 위주로만 살짝. 너무 번쩍거리지 않게. 그리고 또 광 나면 예쁜 부위가 여기 눈썹 아랫뼈. 여기. 어때요? 물광 제대로죠? 요렇게 하면은 진짜 아까 전에 그 기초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수분 또 쌓아 올렸잖아요. 그래서 피부 속도 지금 너무나도 편안하고 그리고 겉에도 뭔가 보송하면서 겉으로 보기엔 되게 촉촉해 보이잖아요. 저는 딱 요런 물광 표현이 좋더라고요. 나도 편하고 보는 사람도 편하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냥 색조 메이크업 원래 하던 대로 좀 편안하게 해주는데 제가 물광 표현할 때는 좀 섀도우를 좀 안 쓰는 것 같아요. 다른 거는 다 그냥 비슷하게 메이크업 하거든요. 근데 그 눈, 아이섀도우는 최대한 덜어낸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번쩍번쩍거리게 했는데 막 눈도 진하고 그러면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물광 피부 표현하는 게 핵심이었으니까 제가 색조 메이크업 하는 거는 빠르게 휘리릭 넘겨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짠! 어때요? 물광 표현 잘 됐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면은 아까 전에 속부터 보습을 쏙쏙 채워놨기 때문에 피부도 하루 종일 편안하고, 그리고 피부 이게 표현이 무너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밖에서 절대 메이크업 수정 안 하거든요. 이렇게 메이크업 하면은 진짜 수정할 일이 없어요. 그러면 전 이만 오늘 외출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겟레디윗미였어요.